여기 여기 어 소원 빌어봐.
소원 빌어야 돼?
빨리 소원 빌어봐.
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
그런 소원 말고.
아, 야.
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비콘이하고 해볼 custom command 되게 신기방기한 건데요. 오늘 해볼 거는 물을 지배하는 자입니다.
물을 지배하는자?
물을 지배하는 자.
야호!
<laughs> 신나?
빨리 보여줘.
알았어. 더운 만큼 물을 지배하는 자 재밌게 즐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 굉장히 더우니까 일단 command 이쪽에서 하나 할게요. 짠, 복부 타고요.
예.
완료하고요. 소환한다.
어, 소환!
간다. 후!
소환술! 오! 또 생겼다.
우와우. 나왔습니다. Water bending command by 아이제이에이 마인크래프트 님이 만드셨고요. 이제 이게 되게 신기한 게 한 가지 기능이 더 추가된 게 평소에 이제 이거를 그냥 소환하면 바로 activate가 되는 거였는데 활성화가 되는 거였는데 여기서 어, 바꿀 수 있어. 안 되게.
오.
누르지 말고.
누르면 돼?
아니 아니야. 자, 그러면 이제 get items를 하도록 하죠.
아, 누, 어, 어.
뿅!
뿅!
어? You got your item. 얻었어, 얻었어. 자, 이렇게 세 개를 주네요.
뭐야, 이거?
spawn 주민, 물양동이, 네더별 주는데 이걸 이제 어디다 쓸지 일로 와봐.
별, 별거 없는 것 같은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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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짠. 여기 이제 주민을 또 소환해주고요. 얘를 바꿔야 돼. 특별한 상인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야!
변신! 오!
오! Water bender라고 바뀌었어요. 이제 얘한테 살 수 있는데, 야!
오!
우클릭이 안 된다. 야! 어, 됐다. Waterbender, water bending experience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어, 이 능력을 살 수 있어요. 능력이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experience를 어디서 얻느냐?
맞네.
이 네더의 별을 가지고 일로 와봐. 여기, 여기, 어, 소원 빌어봐.
소원 빌어야 돼?
빨리 소원 빌어봐.
어, 어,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.
어, 어. 그런 소원 말고, <laughs> 그런 소원 말고.
아, 야, <laughs> 왜, 아, 왜, 왜, 소원이잖아.
아이, 그거 말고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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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터 에센스를 나오게 해주세요.
어, 해봐, 다시. 그래, 그래, 간다.
야! 오!
우후!
오!
<laughs> 이런 식으로 네더의 별을 여기 이렇게 한 칸짜리 물에다가 이렇게 던지면은 이런 게 나옵니다.
오, 소원이 이루어졌어.
이래서 살 수 있죠. 줘봐.
대, 대빵 많아.
네더의 별 하나당 한 세트가 나와서요. 충분히 다 살 수 있어요.
이야.
자, 일단은 여기다가 그러면 두 개 해서 이거 하나 사고, 여기다가 점점 비싸.
하나 싸고.
네 개 해서 하나 사고, 또 두 개 해서 하나 사고요. 짠.
가면 갈수록 좋나 보네.
어? 하나네? 아니, 아니야. 가면 갈수록이 아니었어.
아, 그래?
오, 세 개. 우후. 아, 어, 네 개 넣었네.
랜덤인가 보다.
됐다. 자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어떤 능력이 있는지.
예.
자, 니 여기서 spawner를 꺼내거라.
예.
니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여기 이제 니가 소환을 해봐. 원하는 걸.
그럼 이제 첫, 첫 번, 첫 번째 능력은요.
하, 나와라, 잠뜰. <laughs> 예.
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<laughs> 이런 식으로 쏠 수 있는 거예요.
예. 아! 아! 왜 나한테 쏘, 나한테 쏘는 것 같은데?
아, 이거 또 다시 사와야겠다.
예.
아, 복붙 안 해놨었네. 아, 나.
야, 얼마 없나 보다, 그.
이걸로 비콘을 죽여버리죠.
예, 왜요?
네? 아니, 아니, 아니요. 자, 이거를 저는 늘릴 수 있죠. 깻모기 때문에.
슥.
아, 늘리, 늘리도록 하겠습니다. 불법 복제.
나와라!
불법 복제하면 안 좋지만. 자, 이런 식으로 던지면은 이렇게 제가 바라보는 방향.
우와. 아! 아우. 야!
아, 미안하다, 야. 티피해라, 일로.
야, 가깝다.
아, 미안하다, 야. 아, 미안. 게임을 keep inventory save를 할게요. <laughs> 야, 일로와, 일로와.
야, 내 입에, 내 인벤이 다 사라졌어.
빨리 이거 다 먹어봐. 이런 식으로 던지면은 제가 바라보는 방향에 이렇게 가는데요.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직선으로 가는 건 맞지만 이렇게 던지고 움직이면은 그 방향으로 따라와.
응. 아, 아, 아.
조금씩. 이거 아프냐? 몇 칸 다냐?
야, 여섯 칸 달았어.
뭐라고? 어, 뭐야, 뭐야, 내가 걸렸어. 으, 따사.
아!
어딜 잠뜰 소환이라고 해? 혼날라고.
<laughs>
어? 그런 다음에 두 번째도 공격 스킬인데, 야, 일로 와봐.
어.
이거는 이제 여기, 여기 이렇게 소환을 하면 오, 사, 삼, 이, 일 된 다음에 터져요.
방패! 와!
뜬, 떠던.
헐.
이쪽에 해볼까요? 여러 개, 여러 개를 동시에 이렇게 소환할 수도 있어서 되게 신기하게 하죠.
프리코네.
너 거기 있으면 죽을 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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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있으면 죽는다.
어, 와!
어, 어.
어. 야, 빨리 말해야지.
야, 말했잖아, 진짜.
<laughs>
그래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랍니다. 짠. 여기 들어가봐, 비콘아.
어, 왜?
응?
아!
음.
아!
<laughs> 짜 웃기네.
아! 어, 살았어.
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 비콘 못 나온다. 야, 야.
야, 야.
<laughs> 어, 나왔네? 어떻게 나왔지?
야, 뭐하냐?
대단한데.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
나도. 야, 야, 불쌍하다, 소.
되게 강력해요, 다. 그리고 워터 스톰이라고 있는데요. 일로 와봐.
야, 그거 딱 봐도 번개 같은데.
어? 이렇게 하면은 붕붕 붕붕 방방 방방.
오! 해봐.
이렇게 짠. 이건 플레이어한테는 안 되는 것 같고 이런 entity한테는 되네요. 이런 식으로 뜨고요.
그러네.
오, 야, 이거 템도 뜬다?
아, 나도 뜨고 싶은데.
템도 떠.
어, 그러네?
방방.
어, 아이템도 아니야. <laughs> 아이템도 끼.
야!
<laughs>
<laughs> 아이템도 뜨네요. 이거 봐봐, 아이템.
야, 뭐야.
우후! 얘네도 뜨고 아이템도 뜨고 완전 신기하죠?
아이템이 왜 떠?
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두 개가 남았는데 하나는 아이스 트리라는 거고요. 하나는 프리즈 워터라는 건데 프리즈 워터부터 해볼까요?
음.
제가 물양동을 이 안에 넣어놨을 텐데 일단 여기다가 물을 좀 이렇게 많이 소환할게요. 제가 여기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기 이렇게 위에다가 소환을 할 거고요.
예.
프리즈 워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볼까?
오케이.
일로 와봐. 너 뭐하니 거기서?
어, 나 이거 갇혔어. 슥.
뭐하니? 됐어? 해볼게.
어, 나왔어.
프리즈 워터를 이렇게 뿌리면 이렇게 얼어요.
오.
주변 물이 다 옵니다.
야, 얼었다.
이렇게. 되게 신기하죠? 뿅! 이 소리도 뿅 소리 난다? 제가 어?
여기 안에 있으면 나 얼리나? 어, 아니네.
해볼래? 해볼래? 요, 요, 어?
어, 안에 들어갔다가 나왔어.
야 이미 다 여기 여기도 여기 들어가봐. 거기 있어봐.
너무 짧, 너무 짧은데?
어? 야!
어!
<laughs> 어?
야! 슥. 아!
안 나와져?
슥.
아유, 아이고.
야, 뭐하냐?
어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, 아까 썼던 워터 스톰을 여기다 쓰면은 얼음이 없어져요.
야! 어, 깨지네?
이 워터 스톰은.
오.
이게 능력이 하나 더 있는 거지. 이런 식으로 깎입니다. 얼음이.
사기네.
신기하죠? 그 마지막으로 아이스 트리라는 능력이 있는데요. 요것도 신기방기합니다. 이렇게 던지면 짠!
우와!
짱 신기하지?
엘사다.
이렇게 엘사!
엘사!
딴딴딴딴 엘사!
따다 따라라 따라 아우 야.
엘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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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지형을 만들어요. 완전. 오, 야 이뻐 이거. 야 너 뭐하냐?
야!
어?
야!
너 뭐하니 거기서? Freeze water!
어, 여기 안에 들어. 아!
<laughs>
아, 안 돼! 나 죽어!
엘사!
야!
엘사! 아! <laughs>
야, 엘사가 악당이었냐?
엘사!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야, 야, 짱 세지?
다 왔.
어?
야, 어, 진짜다.
이게 하나같이 능력이 다 세가지고, 야!
아, 아!
이야!
슥, 슥, 슥.
Water explosion!
슥, 슥.
Water explosion!
야, 그거 늦게 터져서 상관없지.
야! 어, 아, 내가 걸렸어.
오.
자, 어, 어, 일로 와라.
어, 오.
이야!
야, 잡아. 아!
이야!
아! <laughs> 야, 그게 짱 세다, 그게.
<laughs> 물을 지배하는 자. 짱 세다. 이렇게 지형도 만들 수 있고, 이쁘기도 하고, 얘네 다 껴죽겠다, 야, 여기서. 물 얼릴 수도 있고, 이렇게 막 할 수 있어요. 이 위에 지형 만든 데다 또 만들 수 있어요.
물 올리는 것도 사기야.
이렇게.
아, 진짜?
어.
헐.
후두두두두. 여튼,
최대 높이까지 만들겠다.
어, 되게 신기방기하죠. 어때? 물을 지배하는 자. 어때?
어, 야, 좀 강력한 것 같은데.
강력하지?
어.
어? 어때? 마음에 들어?
어.
뭔가 이 무더운 삶에, 어?
시원하긴 하다, 야.
시원하긴 하지? 가까이 와봐, 일로.
어?
Freeze water!
아! 아, 깨트리.
Ice tree! Ice tree!
으아!
Ice tree!
야, 아니야?
어, 자, 잘 나오는데.
아니야? 탈출했다, 나. <laughs> 야, 야! 아! 나도 있다, 아이스트리.
어, 어, 내가 맞췄어. 어.
뭐, 어딨어, 얘?
어? 이게 안 된다면 이걸로 승부한다.
아이스트리!
아, 오, 오, 어디서 났어, 그거?
아이스트리!
아! 안돼, 나 죽어. 아, 나 죽어.
<laughs> 야!
야, 그냥, 그냥 아파. 슥. 슥, 슥.
미안하다고 그래!
안돼, 미안해. 아, 야, 미안하다, 진짜.
<laughs> 늦었어, 이미 늦었어. 늦었다고. 야, 일로와.
어, 나 여기서 태어났어.
어딨어?
그 위에.
어디? 티피 해볼까요? 오! 일로와.
라라라.
여기서 클로징 하자.
그래. <laughs>
짠. 자, 비콘이하고 즐겨본 물을 지배하는자 컨텐츠였는데요. 되게 신기방기한 custom command고 총 다섯 개의 능력 여러분들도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었나요?
예, 예, 예.
예예예. 예, 자, 영상 설명란에 어, command 복붙할 수 있는 링크는 항상 걸어드리니까요. 꼭 즐겨보시기 바라고요. 다음 컨텐츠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죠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부탁드려요. 그럼 이만.